아침 만나. 사탄과 악인들의 멸망. 열방을 책하시고 악인들을 멸하시며 저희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시편 구 편 오 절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세 번째 오실 때에 사탄과 악인들은 예수님을 대항하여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전쟁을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 전쟁이 어떠한 과정을 통하여 끝나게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사탄은 최상권을 위한 마지막 큰 싸움을 준비한다. 악인들이 부활하여 그 수많은 무리들이 그의 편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자 그의 희망은 되살아난다. 그는 대쟁투에 항복하지 않으리라고 결심한다. 그는 그의 미혹당한 부하들에게 자신을 구주로 나타내고 자기의 능력으로 그들을 무덤에서 부활시켜 바야흐로 그들을 가장 잔인한 횡포에서 구해내려 한다고 그들에게 보증해준다. 드디어 진군 명령이 내린다. 셀 수 없이 많은 대군이 행진을 시작한다. 사탄의 군대는 그 성을 둘러싸고 공격을 준비한다. 불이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땅이 깨어진다. 땅의 깊은 곳에 감추었던 무기들이 터져나온다. 땅에 깨어진 모든 틈에서 맹렬한 화염이 터져나온다. 모든 바위가 불이 된다. 풀무불처럼 불타는 날이 마침내 왔다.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것들이 타버린다. 땅의 표면은 마치 용해된 하나의 덩어리, 곧 하나의 거대한 끓는 큰 불모처럼 된다. 사탄과 그의 반역에 가담한 자들은 모두 끊어질 것이다. 죄와 죄인들이 다 파멸될 것이다. 뿌리와 가지, 즉 뿌리인 사탄과 가지들인 그를 따르는 자들이 그렇게 될 것이다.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그때에 하나님께 대한 사탄의 반역은 자기 자신뿐 아니라 그의 신하가 되기로 선택한 모든 자들에게 파멸을 초래했다는 것이 드러날 것이다. 사탄은 범죄가 매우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제시해왔다. 그러나 죄의 삯은 사망임이 드러날 것이다. 죄는 그것이 초래한 모든 재난과 파멸과 함께 끝을 맺을 것이다. 시편 기자는 악인을 멸하시며 저희 이름을 영영이 도말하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영이 멸망하였나이다라고 말한다.
사탄은 구원의 경륜을 파괴시키기를 바랐으나 오히려 그것이 깊숙이 뿌리를 내리게 했다. 그리고 그는 결국에는 자기가 죽게 될 것이며 자기의 왕국도 예수님께 넘겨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